자, 여기 보시면요. 요 각이지, 요 각. 요 각의 4배가 여기라고 했어. 그럼 여기 x면 여기는 4x가 되고 이 각의 6배가 여기라고 했어. 여기는 6x가 됩니다. 그래 놓고 요 각 물어봤어요. 오케이. 자, 봅시다. 여기 각 있지, 얘들아. 여기, 여기 합치면 10x이기 때문에 여기는 180에서 10x를 뺀 거죠. 요 합이 180이니까. 그러면 요 각은 외심이니까 요 각의 2배라고 우리 배웠잖아요. 그러면 요만큼은 NOC, 여기 요 각만큼은 각 NOC는 여기의 2배가 전체니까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 뭐해? 같지? 왜냐하면 요각, 요각이 같으니까 SAS 합동이잖아요. 외심이니까. 수직 이등분하죠. SAS 합동이니까 요각, 요각이 같다. 그럼 이 각이랑 이 각의 두 배가 이건데 결국 이 각하고 이 각이 같을 수밖에 없다. 180 빼기 10x고요. 그 다음에 4x면 여기지, 요각. 요각, 각 COA. 요각은 두 배니까 8x죠. 외심이라서. 그래서 삼각형 ONM 있지. 요 삼각형의 각의 합이 180도 되잖아. 그거 이용해서 요 각이 얘랑 얘랑 합쳐서 180 빼기 10x 더하기 8x고요. 플러스 여기가 15. 여기가 우리 뭐였죠? x였죠? 합쳐서 180도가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날리면 이렇게 뭐죠? 마이너스 x고요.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15. 결국 x는 15다. X가 15니까 여기 15, 15. 30이니까 여기 합쳐서 180도 되니까 결국 이 각은 얼마다? 150도가 됩니다.